네, 일단 빠른 무한 한 판 할게요. 8명의 시청자가 좀 많으니까 제가 좀 엽기적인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엽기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무나 해도 돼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이거 격핑이 진짜 심각하네. 저만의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일단 초반 러시 없어요. 좀 초반 러시 좀 하지 마세요. 초반 러시 없습니다. 초반 러시 하면 죽여버립니다. 내가 강태 블랙 먹일 거야. 진짜 초반 러시는 싫어하거든요. 하면 블랙을 드려요. 근데 이 슈퍼골리안? 슈퍼골리안? 그게 뭐야? 그런 것도 있어? 자, SCV를 존나 도배해야 되죠? 처음에는 내가 킬수 높으면 그런 거 올라가는 거 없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어? 처음에는 여기다 돈이 많이 필요해요. 가스랑. 일단은 제가 하나만 게 있어가지고 좀 해야 될 게 많아요. 지금 엄청 해야 될 게 많아. 지금은 돈을 많이 모으고 내가 엄청 엽기적인 걸 할 건데 방풀하지 마세요. 방풀하면 죽여버립니다. 죽일 순 없지만. 야, 너 왜 들어왔어? 연두야 좀 꺼져주면 안 되니? 아니, 연두야 좀 가줘. 제발 형이 부탁하는데 좀 가주면 안 되니? 그래, 고마워. 빨리 꺼져줘. 죽이고 싶다고 죽여버리면 너 블랙이야. 됐어. 지금 해야 될 게 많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이게 아닌데 팩토리 하나 지어주고. 아, barrack도 안 지었구나. 내가 barrack도 안 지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barrack도 안 지었어요. 이게 재배속이다 보니까 일단 유닛이 좀 많네요, 생각보다. 할 게 많네. 잠깐만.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가스가 없어! <laughs> 가스를 안 지었어. 아, 나 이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두 배속이에요. 아니, 세 배속, 세 배속. 세 배속이에요. 됐어.
아주 해야 할 작업이 많습니다, 여러분. 아주 해야 할 작업이 있어요. 아주 좋아. 그 전에 디펜스를 좀 많이 해야겠죠?
Insufficient Vespene gas.
뭔 일 있니? 오지 마, 아직. 나 아직 준비가 덜 됐어. 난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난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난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다, 얘들아. 이 정도면 완벽하네요, 이제. 가스나 지으라고 해야지. 자, 이제 가스가 필요하죠? 지금 필요한 건 가스입니다. 왜 나갔지? 갈색 버그 썼다고? 웬 버그? 뭐야 또? 뭔 일이야? 쟤는 또 왜 나갔지? 뭔 일이죠 또? 아니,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또? 왜 저러는죠 또? 러시 하지 말라니까. 갈색이 버그 썼다고? 뭔 버그 썼길래? 왜 그러시는 거죠 다들? 좀 그러지 마세요. 왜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싸우면 안 좋아요. 싸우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피극 천주님 안녕하세요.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그 다음에 여기도 터렛 도배해야지. 근데 지금 몇 분 지났죠 그런데 이거? 내 생각에 이거 빠른 무한이 좀 재배속이다 보니까 이거 몇 분 많이 지났어요 솔직히. 초반은 원래 좀 많이 지나가는 스타일이어서 이게. 하지마 공격. 나 하지 말라고 했어. 내가 공격하면 너 블랙이다.
Research complete.
나 공격하면 블랙이야. 나 공격하면 블랙이야. 알겠어? 나한테 블랙이라는 비장의 카드가 있다 너한테. 난 블랙이라는 비장의 카드가 있단다. 난 블랙이라는 비장의 카드가 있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지어야 될 게 이거죠? 잠깐만. 지어야 될 게 너무 많아. SCV가 더 필요한데? 일꾼이 더 필요해. 이거 일꾼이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 뭐야!
Bases are
오지 말라고! 아니 오지 말라고! 아니 오지 말라니까! 아 진짜!
넌 죽었어. 감히 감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려? 넌 죽었어 이제. 대트롤님 안녕하세요. 뭔가 좀 대트롤이 왔어요. 지금 트롤짓 하고 있는 건 맞는데. 지금 제가 트롤짓 하는 건 맞거든요. 뭐야? 뭐 하는 거죠 지금 저기는? 무슨 일이야? 지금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수리할 필요 없어. 굳이 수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할 게 있어가지고 감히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려서 제가 지금 신경질이 나거든요 지금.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그래서 존나 빠른 러쉬를 하겠습니다. 존나 빠른 러쉬 할 거야. 저거는 왜 들리는 거지? 저거 좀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존나 사악한 짓을 하겠습니다. 정찰 조가. 파랑 보세요. 야! 이거 뭐니? 순간 뭔가 날라왔는데. 자, 여러분. 대사단이 언제 끝나요? 글쎄.
Add-on complete.
좋아. 다 돼간다. 아카데미가 있어야 되구나. 잠깐만. 모든 게 완성이 돼가는군. 모든 게 완성돼간다. 좋았어.
Add-on complete. Research complete.
모든 건 계획대로. 모든 건 계획대로예요, 여러분. <laughs> 아, 왜 웃으면 안 되는데?
Add-on complete.
이거 원래 웃으면 안 되잖아요. 잠깐만.
Add-on complete.
안 그런가요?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이거 원래 웃으면 안 되잖아.
Add-on complete.
가자. <laughs> 헤트롤 시오다. 이게 사정거리 역인가? 아, 이거군. 그래서 누구부터 죽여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누구부터 죽여야 될까, 이건? 몰라요. 누구부터 죽여야 될지 모르겠어. 누구부터 죽여야 될까? 누구부터 죽여야 될지 좀 고민이 되는군. 곳을 다 태울 수 있나?
Research complete. Nuclear missile ready.
잠깐만요. 자, 일단은 EMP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 EMP가 덜 완성됐거든요, 지금? 아, EMP 완성됐군요. 미안해, 미안해. 자, 미안해요. 잠깐만.
누구 나갔네요?
I'm listening.
아, 이렇게 된 이상. 자. 오! 미안해, 미안해.
Upgrade complete. Nuclear launch detected.
찌! 오! 완벽하네요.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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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8개밖에 없었어? 아, 그러면 얘를 한 부대 하고 태워서 그럼 이렇게 해서 가야지. 자, 가자. 자, 가볼게요, 여러분. 자, 지금이에요. 잠깐만, 찾아보자. 자, 일단은 인도를 해봅시다. 뭔가 직구로 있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Input coordinates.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Your forces are under
아, 미안해. 보라야! 보라야! 안 돼, 안 돼! 안 돼! 보라야! 안 돼! 보라! 보라! 안 돼! 안 돼! 안 돼!
Artillery missile ready.
보라야. 너 블랙 먹고 싶어? 콜.
Strap yourselves in, boys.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Buckle up.
잠깐만요. 안 보였겠지?
I copy that.
가자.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어? 여기 probe 없어. 왜 probe가 없지? 자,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간다!
Nuclear launch detected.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오, 쟤. 내 고스트! 안 돼! 안 돼! 아우! 아무튼 기지는 털었어요. <laughs> 풀어. 필요 없어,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 nuclear가 최고네요.
Upgrade complete.
Destination in transit, HQ. Go ahead, HQ.
EMP를 안 뿌려서 그렇네, 좀. 찝찝한데 EMP를 안 뿌렸네요, 내가. 근데 빨강아.
내 자리에 좀 보호 좀 해보렴. 알았어. 일단 그 다음 타깃은 따로 있거든요? 자, 일단은 vessel로 좀 정찰해보겠습니다.
Nuclear is ready.
뭐야, 갈색이랑 얘네들이랑 동맹인가요?
Nuclear is ready.
아, 얘 나왔군요.
Your forces are under
야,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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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보호해야 돼! 빨갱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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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갱아! 안 돼, 안 돼, 안 돼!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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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안 돼! 안 돼! 안 돼!
Base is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같이 죽자, 이 새끼야. 어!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한테 1대1 신청하지 마세요. <laughs>